자, 하나, 둘, 셋.
여러분 안녕. 행삐예요. 잠깐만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 열심히 할게요. 가자. <laughs> 가자. 가만히 있어. 여러분 반갑습니다. 행삐예요. 어제 구독자가 천 명이 돼서 너무 기쁜 마음에 이렇게 이렇게 킬링 보이스에 초대해 주셔서 <laughs> 참여하게 돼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가 준비한 곡은요, 황금별 들려드리겠습니다. 아주 먼 옛날에 한 왕이 아들과 함께 살았다네. 세상을 두려워하면서 늘 왕자 걱정에 잠들 수가 없었지. 성벽을 높이고 문도 굳게 닫았네. 어느 날 바람결에 실려온 그리움, 혼자 있는 왕자에게 속삭였네. 북두칠성 빛나는 밤에 하늘을 봐, 황금별이 떨어질 거야. 황금별을 찾길 원하면 인생은 너에게 배운 것, 그 별을 찾아 떠나야 하네. 왕은 말하곤 했지. 이 세상은 파멸로 가득 찼다. 난 결코 밖을 보지 않아. 저 세상에서 널 지키겠다 하셨네. 성벽을 높이고 문도 굳게 닫았네. 하지만 뛰는 가슴 멈출 순 없어. 왕잔 성벽 넘어 세상 꿈꾸었네. 자, 여길 떠나 저 성벽 넘어 그 별을 찾으러 여행을 떠나야 해. 험한 세상 너 사는 이유, 이 모든 걸 알고 싶다면 너 혼자 여행 떠나야만 해.
사랑이란 구속하지 않는 것, 사랑은 자유롭게 놓아주는 것, 때로는 아픔도 감수해야 해. 사랑은 눈물, 그것이 사랑. 황금별이 떨어질 때면 세상을 향해서 여행을 떠나야 해. 우뚝 치서 빛나는 밤에 저 높은 성벽을 넘어서 아무도 가보지 못한 그곳으로 저 세상을 향해서 나와 날아올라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가자. 이리 와. 감사합니다.